안녕하세요. 알스TV의 알스입니다. 오늘 제가 개봉해볼 statue는 XM 스튜디오에서 제작된 다크피닉스입니다. 다크피닉스 같은 경우에는 프로토타입이 발표됐을 때부터 발매가 될 때까지 엄청난 큰 이슈를 가지고 온 statue였는데요. 왜 그렇게 많은 이슈를 몰고 다녔냐? 일단 조형과 컨셉 자체가 이건 뭐 거의 역대급입니다. 엑스엠 하면 대표적으로 내세울 수 있는 대표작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매그니토 좌상, 그리고 고스트라이더. 엑스엠 하면 떠오르는 statue로 생각이 각인되어 있는데요. 이번에 출시된 이 다크피닉스가 그 두 개의 statue의 뒤를 이어서 엑스엠을 대표할 수 있는 statue가 될 수 있다는, 그만큼 역대급으로 잘 나왔다는 평가를 받았기에 출시가 되는 날까지 이슈가 됐었는데요. 오늘 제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다크피닉스를 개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정말 많이 기대를 했었고 정말 많이 기다린 statue였거든요. 과연 이게 기다린 만큼 역대급으로 멋있는 조형이 나왔을지 빠르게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엑스엠 하면 항상 생각나는 아트 프린터! 엄청난 포스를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함께 동봉되어 있는 핸드북, 이 핸드북의 설명에 따라 조립을 해야 됩니다. 특히 이번 다크피닉스 같은 경우에는 파츠들이 많아가지고 꼭 이 핸드북을 참고해서 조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크피닉스의 구성은 1층과 2층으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개봉 전에는 불꽃 파츠 때문에 상당히 많은 파츠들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은, 하지만 생각한 것만큼의 많은 파츠들이 들어있지는 않는 모습이에요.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 자, 다크피닉스의 베이스입니다. 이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불속성을 가지고 있죠. 이 불꽃 파츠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고스트라이더에서 봤던 그런 불꽃 파츠와 굉장히 유사해 보이죠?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은 거의 동일한 불꽃 파츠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걸 좋게 얘기하자면은 고스트라이더가 진짜 잘 나온 거고요. 나쁘게 얘기하면 고스트라이더가 나왔던 시절에서 거의 발전이 없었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살짝 도색에 대한 퀄리티는 차이가 있는데 파츠에 대한 퀄리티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베이스 무게가 무겁지가 않거든요. 면적도 기대한 것만큼의 큰 면적이 아니어가지고 어떻게 조립이 될지 한번 다음 것도 빠르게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피닉스를 형상화한 불꽃 파츠입니다. 아까 베이스랑 비교했을 때 베이스의 불꽃 파츠는 굉장히 심플하다는 생각이 들었으면은 이번 피닉스 불꽃 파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디테일하죠? 화려하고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아까 고스트 라이더 불꽃 파츠와 비교해서 달라진 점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갑자기 급 창피해지네요. 이렇게 비교해 보셔도 불꽃 파츠의 디테일과 도색에 대한 퀄리티가 확연히 달라졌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설명서대로 지금 2번을 꺼냈는데 지금 이게 순서가 아니에요. 지금 저 엑스엠 설명서가 잘못됐습니다. 또 이렇게 또 곤란한 상황을 발생시켜주네요. 3번부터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아까 설명서에는 2번을 먼저 끼라고 했는데 아니 2번이 끼는 데가 없어요. 아 뭐야. 3번 파츠. 3번 파츠의 불꽃 파츠도 아까 베이스 불꽃 파츠랑 비슷하죠? 굉장히 도색을 많이 신경 써줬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이렇게 one tone이 아닌 한 3개와 4개의 톤이 이렇게 어우러져 가지고 화려한 불꽃색을 내주고 있습니다. 3번 파츠. 3번 파츠는 딱 맞아 들어가는데요. 원래 엑스엠이 파츠 자체가 딱딱 들어맞는 게 장점이거든요. 다음은 4번. 4번 파츠도 동일하게 화려한 임팩트의 불꽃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 4번 파츠는 바로 여기 구멍에다가 쏙 넣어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화려한 임팩트의 불꽃 모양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 아까 그 2번 피닉스 파츠가 여기 들어가는 거네요. 아니 그러면은 이게 2번이고 이게 3번이고 이게 4번이지. 어떻게 이게 2번이고 이게 3번이고 이게 4번이야. 아, 이거 참 답답하게 일하네 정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그럼 아까 낄 데를 못 찾아서 못 꼈던 2번 파츠인 피닉스 모양의 불꽃 파츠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모양이 이렇게 웨이브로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죠. 아주 훌륭해요. 자, 다음으로는 다크피닉스 몸체. 좋습니다. 과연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 엄청 기대가 되는데요. 역시 엑스엠답게 굉장히 멋있는 여성 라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포징 자체가 살짝 이 무릎이 아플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나고요. 이 다크 피닉스는 조심스럽게 여기 보이시는 이 부위에다가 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뒷다리는 이 부분에다가 딱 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포이즌 아이비 같은 그런 작은 공간에 많은 파츠들을 얹어놓은 그런 느낌과 굉장히 비슷하죠? 자, 다음으로는 피닉스의 날개가 될 부분이죠. 와, 이 피닉스 파츠 부분은 확실히 불꽃 모양에 대한 퀄리티가 엄청나네요. 자석으로 돼가지고 딱 들어맞죠? 반대편 모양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뿅! 자, 다음 파츠. 역시 불꽃 파츠죠? 이 부분에다가 뿅! 아, 딱 들어맞아요. 그리고 휘날리는 벨트, 그리고 이 또 다른 불꽃 파츠는 바로 이 무릎에 나와 있는 이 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활활 타오르는 모습의 다크 피닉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아, 이거 지금 발견했어요. 아, 여기 도색까짐이 있네요. 아, 뭐야. 정면을 보고 있다가, 아, 뭐가 하얀 게 보여가지고, 스티로폴이 묻었나 봤더니만은, 아이, 도색이 까졌어요. 아유. 이 엑스엠에서 이런 도색 까짐이나 파손 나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수집을 해오면서 파손된 적이 정말 드물어요. 근데 그 드문 과정 중에서 하필이면 다크피닉스가 이렇게 도색 까짐이 있네요. 하지만 이럴 때는 바로 든든한 곰나으리님이 계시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 엑스엠은 헤드나 손 파츠 같은 게 많기로 유명한데 이번 다크피닉스 같은 경우에는 손 파츠들이 딱 하나씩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왼손, 오른손. 그만큼 엑스엠이 봤을 때도 이 컨셉과 이 포징에서는 이 손 모양이 유일한 최적의 포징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더 이상 보고 바꿀 것도 없다, 뭐 이런 거죠? 오른손은 이렇게 각도하셔가지고요, 뿅 껴주시면 됩니다. 모든 부위가 다 화르르 타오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왼손도 이 각도로 뿅 껴주시면 됩니다. 와, 이것만으로도 장관입니다 진짜. 그리고 요번 다크피닉스는 손 파츠가 없는 대신에 헤드가 3개나 들어있습니다. 이 3개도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헤드인데요. 무언가를 굳은 의지로 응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도색 자체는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피부 도색도 깔끔하고요. 눈 도색도 번짐없이 이렇게 표정에 대한 인상도 깔끔하게 잘해줬는데요. 엑스엠 같은 경우에는 이 헤드 조형을 굉장히 입체감 있게 잘해주는 편이에요. 그나마 이렇게 입체감 있게 많은 부분을 겹쳐가지고 표현을 해준다는 거에서 만족감을 느껴야 됩니다. 한번 껴볼게요. 오, 멋있죠? 그리고 두 번째 헤드. 두 번째 헤드는 뭔가 머릿결이 더 날리면서 눈동자가 없어졌어요. 뭔가 좀 더 극한 상황에 힘을 쓰고 있다는 거죠? 뭔가 비우는 듯한 그런 표정을 짓고 있죠? 이것 또한 얼굴 도색부터 깔끔합니다. 아까 첫 번째 헤드보다는 이 두 번째 헤드에 대한 머리 조형이 좀 더 화려하고 깔끔한 것 같아요. 특히 이 부분이 입체감 좋죠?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확연히 차이가 느껴지죠? 이렇게 미세하지만은 이 표정에 대한 변화가 살짝 느껴져요. 자, 두 번째 헤드도 껴볼게요. 뭔가 첫 번째 헤드보다는 이 두 번째 헤드가 좀 더 강력한 포스의 다크 피닉스를 보여주는 것 같죠? 이 휘날림부터 해가지고 멋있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 헤드입니다. 이 세 번째 헤드 같은 경우에는 아까 첫 번째 헤드가 노멀 버전, 두 번째 헤드가 1단계 변신, <laughs> 그리고 이 마지막 세 번째 헤드가 2단계 변신, 거의 풀 파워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듯한 느낌이죠? 머리에도 불이 붙었어요. 와, 이 표정도 유일하게 입을 벌리고 있죠? 살짝 이빨에 대한 도색이 불안정하기는 한데 이 표정 자체가 너무 매력이 있는데요? 이 이빨이나 이 입술 도색이 조금만 더 잘 됐더라면은 좀 더 완벽한 헤드가 될 수 있었을 텐데 살짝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뒷모습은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죠. 첫 번째 헤드와 세 번째 헤드의 비교입니다. 깔끔한 거는 첫 번째 헤드가 더 깔끔하죠. 딱 보시는 거와 같이 깔끔한 거는 첫 번째 헤드가 깔끔한데요. 뭔가 이 다크 피닉스에 어울리는 모습은 이 세 번째 헤드가 좀 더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헤드와 세 번째 헤드의 비교입니다. 확실히 이 입에 대한 도색이 진짜 많이 아쉬운 부분이에요. 이 이빨과 이 입 안에 대한 이 도색 자체가 조금만 더 퀄리티 있게 나왔더라면은 생각도 안 하고 바로 이 헤드를 사용했을 텐데, 오히려 이 입을 다물고 있는 게 좀 더 깔끔해 보일 정도로 이 입 벌린 모습이 굉장히 흉합니다. 제가 봤을 때 엑스엠에서도 아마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 헤드로 DP를 해 라고 만들어준 헤드 같은데, 사실 저도 프로토타입이 나왔을 때 다른 헤드는 생각도 안 하고 이 헤드로 DP를 해두려고 했거든요. 근데 저 입이 자꾸 눈에 들어와요. 이빨 사이로 혓바닥 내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엑스엠에서 나온 이 포징에서는 솔직히 1번 헤드가 의미가 없어요. 2번 아니면은 3번 헤드로 포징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2번 헤드를 할까 하지만은 이 3번 헤드에 비해서 포스가 많이 부족한 건 사실이에요. 어쩔 수 없이 아쉬운 대로 3번 헤드로 DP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엠에서 제작된 다크 피닉스를 완성했습니다. 자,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살펴보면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불긋불긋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불로 달궈진 모습의 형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뭔가 열심히 다크 피닉스를 도색을 하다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대충 이렇게 칠해놓은 느낌이 많이 나는데, 이렇게 베이스의 도색을 살짝 아쉬운 감 있게 해주는 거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항상 지적돼 왔던 돌에 대한 모형은 그나마 괜찮은 편인데, 이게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는 불에 대한 모습이 표현이 조금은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돌 사이사이에 이렇게 불이 스며든 모습은 꽤 괜찮게 표현을 해줬어요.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이 베이스 면적 자체가 이 베이스 높이에 비해서 약간 좁아 보이긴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포이즌 아이비에 대한 느낌이 확 나는데, 하지만 안정성에 있어서는 흔들림이 굉장히 적고 쉽게 넘어가거나 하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베이스에 있는 불꽃 파츠들을 보시게 되면요, 굉장히 도색에 대한 느낌이 깔끔하고요. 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특히 이 피닉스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퀄리티가 높아집니다. 굉장히 화려하죠? 도색도 그렇고 조형도 그렇고요. 굉장히 멋지게 잘 만들어준 느낌이 납니다. 아까 제가 초반에 고스트 라이더 불꽃 파츠와 비교하면서 달라진 점이 많이 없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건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조립을 해놓고 보니까는 고스트 라이더 불꽃 파츠와는 조금 더 향상된 모습을 보여줘요. 도색에 대한 입체감도 더 확실히 느껴집니다. 이 도색까지만 없었으면 더 기분이 좋았을 텐데 이게 정면에 있다 보니까 확 눈에 띄네요. 그리고 두 번째로 다크 피닉스를 보시게 되면요, 이 다크 피닉스에 대한 포징은 그렇게 화려한 편이 아니에요. 하지만 이 베이스에 대한 불꽃 파츠와 이 포징을 같이 두고 보자면은 또 이만큼 멋있는 또 포징이 없어요. 불꽃을 일으키면서 걸어가는 이 포징이 이만큼 멋있어 보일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강력해 보이는 거죠. 지나가는 건 모두 다 불태워 버리겠다는 그런 포스를 보여주고 있죠. 이 여성 조형은 말할 거 없이 아주 잘해줬고요. 그리고 요런 표현력이나 입체감 또한 아주 훌륭합니다. 가끔 가다가 이런 걸 표현해 줄 때 굉장히 입체감 없게 딱 달라붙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데, 이번 다크 피닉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모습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런 주름 표현도 상당히 좋고요. 굉장히 베이스 파츠와 조화가 잘 되는 그런 다크 피닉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엑스엠 자체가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얼마나 실력이 발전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냐면은, 자, 이거 보이세요? 초창기에 제작해준 진 그레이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뒤에 피닉스의 모양이 있으면서 다크 피닉스와 비슷한 동선의 모습을 보여주죠. 모든 게 다 진짜 몇 단계 발전했다는 것을 이 조형과 다크 피닉스를 비교해 보시면은 확연히 느끼실 수 있으세요. 여기에 보이시는 이런 부분과 자세 그리고 베이스 컨셉은 비슷한데 느껴지는 부분은 확 틀려지다는 거죠. 어떠세요? 확연히 느껴지는 부분이 있으시죠? 차이점이? 초창기에 진그레이를 구매할 때도 야, 멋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한 건데 지금 이 다크 피닉스를 보고 있으면은 야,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구나 라는 생각이 진짜 확 다가오네요. 정말 기대한 만큼 멋지게 정말 잘 나와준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올해의 스태츄상을 기대해봐도 될 것 같은데요. 올해 나온 스태츄들 중에서 이거만큼 강력한 포스를 보여준 스태츄가 있었나요? 이제 곧 엑스맨 dark phoenix 영화가 개봉하잖아요. 영화까지 이제 대박이 나면서 다크 피닉스에 대한 인지도가 올라가면은 아마 올해의 스태츄상은 바로 이 다크 피닉스가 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엑스엠에서 제작된 다크 피닉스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왔고 기대감도 정말 많이 갖게 한 그런 스태츄였는데요. 이제 막상 받아본 이 스태츄의 느낌은 정말 제가 느꼈던, 제가 기다렸던 그 느낌 그대로 저에게 전해주는 것 같습니다. 정말 훌륭하고요. 기회가 되신다면은 엑스엠 떼샷을 위한 스태츄나 단독 DP를 위한 스태츄나 그 뭐 하나 빠지지 않을 정도로 정말 훌륭한 스태츄고 구입에 대한 후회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멋지고 이쁘고 알찬 스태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